반갑습니다. 사람들한테 처진 게임들을 다시 한번 해보는 시간, 이름하여 심폐소겜 다시 또 돌아왔는데요. 지난번에 슈퍼마리오 런을 찍고 나서 생각보다 조회수가 잘 나와서 그 기세를 이어서 다시 돌아왔습니다. 오늘 할 게임은 의지의 히어로인데요. 이 유니콘이라고 하죠. 유니콘을 이용해서 점수를 더 높게 따내면서 그렇게 스테이지를 클리어해나가는 그러한 단순한 게임이기 때문에 생각이 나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화면을 터치해서 쭉쭉쭉 두 번 탭하기, 세 번 탭하기, 이렇게 해서 이제 적을 이렇게 무찌르면 됩니다. 이렇게 보물상자도 먹으면은 이제 아이템이 나오고, 칼 슬래시! 하하, 좋았어요. 이렇게 여러 쾌감이 있어요. 다 무찌를 때마다 어, 죽어나가는 소리가 아주 상쾌하기 때문에. <laughs> 저기 보스가 있군. 공주가 붙잡혔어. 좋았어, 가는 거야. 사 점. 일단은 토, 뭐야, 토끼 몬스터를 잡아주면서, 어? 뭐 처음에는 연습이니까, 음, 연습이니까 그렇다 치고 이제 죽으면 안 된다. 이렇게 밀어주고. 아니, 이 녀석들이 꽤나 강하다. 이게 사 년 전인가 삼 년 전에도 꽤나 유행이 있, 됐었죠. 그래서 많은 분들이 했던 걸로 아 기억을 하고 있었는데, 걔가 아무튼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두 번 탭하면서, 어? 저기 보물 있다. 과연 어떤 아이템을 줄지? 일단은 올라가지고 밀어주고. 뭐야, 너 왜 오냐? 오지마. 비켜! 야, 밀어내지 마! 내 아이템이야! 이리 내! 아, 어? 얘 연수가 있나? 오픈! 어? 뭐냐? 꿀벌? 꿀벌 스킨 나왔고, 헬멧. 좋았어. 이번에 얻은 꿀벌 헬멧을 딱 착용해주고, 사용해주고, 가봅시다. 얘는 무슨 능력이 있지? 각 스킨별로 능, 능력이 있나요? 없나? 폭탄 얻어주고, 받아라 폭탄! 폭탄 받아라! 붕. 좋았어. 너는 가볍게 무시해주고, 요렇게 코인도 먹어줘. 오야. 오케이. 해머 나와라. 도끼 나가신다. 쭉쭉쭉 가자. 오케이. 창 스피어 얻어주고, 뿍뿍뿍 찔러주고. 야, 저 녀석 방패를 쓰네. 이 녀석이 감히 방패를 써? 뭐 하지만 나를 안 괴롭힌다면 뭐 상관없어. 니가 어, 아무리 방패를 찔러봤자지, 어? 방패를 막아봤자 내 상대는 안 된다고. 이렇게 코인도 먹어주고, 뿅. 보물상자. 어? 못 먹었어요. 근데 굳이 안 먹어도 돼요? 어, 야. 아, 딱 백 점에서 멈췄어. 로켓포 발사해주고, 좋았어, 한 번 더. 로켓포. 야, 이거 좋다. 로켓포 발사! 이 녀석이 방금 뭐였지? 뭐가 터진 것 같은데? 로켓, 오케이. 아이템 먹어주고. 왜 계속 로켓만 나오는 건 기분 탓? 야, 폭탄, 폭탄. 오씨. 오, 야. 오, 폭탄이 죽을 뻔했어. 폭탄이 죽는 것보다 낫죠. 뭐 어떻게든 죽는 거는 똑같은 거긴 하지만. 왕의 보물. 오, 코인인가? 아무튼 받아줬고, 아이템 먹어주고, 또 해머 나오네. 이게 정해지는 것 같아. 한 번은 로켓만 계속 주고, 한 번은 나와, 나오라고, 나오라고. 오케이, 로켓가 제일 마음이 편해. 가장 강력하기도 하고 데미지가. 비켜! 다치기 싫으면 비켜! 너 뭐냐? 왜 자고 있냐? 아, 저 아이템 보물 못 먹었네. 로켓 발사해주고 또 로켓 나오겠지? 아니, 해머 나와! 오케이, 단숨에 킬 해주고. 이런, 내가 똑같은 수법에 당할 것 같아? 오, 양 때문에 이 단 점프 해주고 슈퍼 점프 해줬죠? 아하, 다시 한 번 더. 저는 무과금이기 때문에 어? 어디서든 모든 게임에서든 무과금이기 때문에 저런 스킨에 유혹을 하지 않고 기본 스킨만으로도 이백 점을 갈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코인 딱 먹어주고 비켜라. 똥 쌌냐? 비켜! 비키라고! 오케이. 가볍게 무시해줄게요. 양압도 한 번 더 빌리자. 좋았어. 슈퍼점프? 아, 좀, 좀 진행을 하자, 어? 진행이 될만 하면은 그냥, 어? 뭐지? 일 회 보상? 수령해주고, 별이 있으니까 부활할 수가 있긴 하지만, 뭐야, 타워는 뭐지? 아, 타워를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구나. 그런 용도로 쓴대요. 어, 좋아. 새 마법이 해제되었습니다. 여행 중 발견할 수 있습니다. 라고 하면서, 그렇다고 하네요. 어떤 능력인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. 타워. 뭐 이제 업그레이드 못하잖아. 업그레이드. 뭐, 보조 옵션인가? 보조 스킬인가? 그런 거 같죠? 아, 저 위에 마스터 아이템 있었는데. 오, 야, 블레이드 뭐야? 뭐지 방금? 오케이, 칼 먹어주고, 아이템 아까 강화시킨 거 먹어줬죠? 그 다음에, 아하, 저거 먹었어야 되는데. 오케이. 아, 만약에 여기서 이백 점을 못 간다? 그러면 저는 깔끔하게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기회에 계속 하도록 하겠고, 해머 딱 날려주고, 무슨, 어? 아더왕이 쓰던 그런 검을 날리냐? 좋았어. 휴. 켜주고, 켜! 아이, 저 돼지 새끼. 참 눈치가 없다. 내가 좀 이백 점을 가겠다는데. 진짜 찐막.
마지막에 마지막. 좋았어. 비키라고. 비키라고. 비켜. 잠자는 애 굳이 깨우지 말자. 데몬 아가씨인가? 비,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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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녀석들아. 아니, 아, 열받. 야, 이거 뭔가 되게 비겁하게 느껴지긴 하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. 아이템을 먹어주고, 자지마! 자지 말라고.
말라고!
굳이 깨우지 말라고.
하지 말라고!
비켜라잉. 잘리기 싫으면 비켜라. 오, 사왔어. 뽀록으로 사와주고, 폭탄 미리 없애주고, 그 다음에, 양들아, 이 영화 좀 지나가자. 비켜봐. 오케이. 오, 뭐야, 저 슈퍼보상 먹어주고, 이거 아까운데? 이거 다음 시간에도 한번 더 할까요? 비켜, 비켜. 오, 폭탄 던진다. 백팔 점 좋아. 뜬금없이 저 위에서 나타나가지고 왜 사람을 놀래키고 난리야? 퀘스트. 오, 퀘스트 보상 받아줄게요. 오픈. 방금 뭐가 쭝 하고 나왔는데? 마스터 보상 갖고 싶다. 이걸 한번 해제해볼게요. 여. 이 헬멧 중에서 하나가 나온다는 상자 오픈. 지금 끝낼게요. 바로 뾰로롱. 오, 뭐냐 저 노랑이는? 노랑이는 뭐지? 헬멧에 들어가서 사, 개, 개 스킨이다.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정말로 마지막으로 했기 때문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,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한번 심폐소겜, 오늘 할 게임은 의지의 히어로 한번 즐겨봤습니다. 다음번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고요. 구독과 좋아요, 댓글, 알람 설정까지 빠짐없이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번 영상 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듀.